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월 마지막 주 광주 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지난주 우리 교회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박형준 집사님, 장희경 집사님, 장숙자 집사님, 최영란 성도님, 문현준 성도님, 김에스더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오신 새가족 분들이 계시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온세대 여름 성경학교 안내입니다.
아, 머리도 아프고요. 어, 가슴도 아프고요. 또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번 병원에 와서 진찰 좀 받아보려고 해요.
박세준님 들어오세요.
네.
네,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뭐 교회에서나 학교에서나 이런 맡은 일들이 많아가지고 교회에서도 뭐 이렇게 뭐 제자 훈련부터 시작해서 구역장, 그다음에 뭐 교회 훈련부 여러 가지 일들, 그다음에 이런 안수집사회, 그다음에 뭐 온 남녀의 활동들, 너무 이런 활동들이 버겁고요.
그러시군요.
네.
아, 자 봅시다. 음, 제가 딱 맞는 처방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어떤 처방이 있을까요?
한번.
네.
집사님, 우리 양림교회 여름성경학교로 갑시다.
네, 원장님 같이 가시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경학교지.
찬양, 말씀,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건강하고 활기차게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건강하고 활기차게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생기발랄 성경학교 위대한 선물.
온세대 여름 성경학교를 위한 구역장 전체 모임이 유월 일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고등부 홈커밍데이 돌아온 아이 도라이 프로젝트 안내입니다. 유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있습니다. 참여 대상은 중고등학생 누구든지 가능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임대중 전도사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중고등부에서 도라이 프로젝트를 준비하였는데요. 행사 이름이 도라이라고? 자칫 또라이로 오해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또라이는 돌아온 아이들이라는 뜻입니다. 돌아온 탕자를 사랑으로 맞이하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양림교회 중고등부가 우리 아이들을 맞이할 것입니다.
유월 일일 토요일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자녀들을 꼭 교회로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하나복 제자훈련 사기 모집 안내입니다. 하나복 제자훈련은 하나님 나라 복음에 기초한 균형 잡힌 풍성한 삶을 누리도록 안내하는 교육 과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오늘부터 유월 구일 주일까지이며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싶은 성도 열두 명을 모집합니다. 주보에 삽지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자에 한해 열두 명을 선정하여 진행됩니다. 혹시 신청하셨지만 사기에 참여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다음 기수 때 참여하시게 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제자훈련부 오대호 목사님 또는 박기월 안수 집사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결혼예비학교 안내입니다. 결혼예비학교 모집 중에 있습니다. 결혼예비학교는 결혼을 준비하는 커플이나 부부들이 믿음의 가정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준비된 훈련입니다. 신청 대상은 결혼을 준비하는 커플이나 결혼한 가정 중 사십 대 이하 가정이 대상입니다. 훈련은 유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세 시부터 사 주간 진행되며 훈련 중에 저녁 식사가 제공되겠습니다. 신청과 문의는 박경술 목사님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씨티에스에서 주관하는 광주 Week The Message 말씀 앞에 서다 이십칠일 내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본교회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청년부 미국 비전 트립 신청 중에 있습니다. 하나복 제자훈련 삼 기 수료식이 오늘 삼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 결혼 광고입니다. 이교구 십육 구역 최재곤 집사님, 이교구 칠 구역 김명숙 권사님 장남 최홍서 성도 결혼식이 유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웨딩그룹 이더스 광주 오 층 엘린홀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일 교구 일 구역 강대희 안수 집사님, 일 교구 팔 구역 김춘애 권사님 딸 강은영 성도 결혼식이 유월 일일 토요일 오후 네 시 광주 드메르 웨딩홀 이 층 베일리 홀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세 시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